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구로역 참사 관련, 네, 잠시만요. 가운데가 아니어서, 예. 듣나요? 더 땡겨야 돼. 네.
하나 더 가져와요. 저희 세 개 하면 하나 더 있고 중간에.
아니, 된 것 같습니다. 아니, 된 것 같습니다. 예. 놔두시죠. 잘 보이시죠? 네, 준비가 좀 길었습니다. 지금부터 구로역 참사 관련 항공철도사고조사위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 잠깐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기자회견을 좀 주최해 주신 네 분의 의원들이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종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같은 당 이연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황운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진보당의 윤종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번 기자회견은 이제 구로역 참사 유가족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주된 내용이 될 건데요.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 협의회에서도 이번 기자회견에 특별히 좀 연대해서 참석을 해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자회견 시작에 앞서 먼저 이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빌면서 기자회견 첫 번째 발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로역 참사 유가족 분들 나오셔서 첫 번째 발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고당한 고 율원모 유족의 아버지 윤종학입니다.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그리고 저희 아픔의 귀를 기울여주시는 의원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2024년 8월 4일 구로역에서 전차선로 차상 점검 중 충돌사고로 목숨을 잃은 철도 직원 석현이와 원모의 유족입니다. 벌써 1년이 흘렀지만 그간이 그날의 참혹했던 기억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믿을 수 없는 현실은 지금까지 사고 원인이 제대로 규명되지 않고 있다는 것과 오히려 항공철도조사위원회가 이 억울한 죽음의 책임을 우리 아이들에게 돌리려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억울하고 분한 현실에서 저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코레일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었는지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사고 이후에서야 그렇게 위험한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간 힘들게 일하며 버텼을 아이들을 떠나보냈다는 사실에 감당하기 힘든 슬픔을 힘들게 견디면서도 우리 유족이 바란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 규명으로 같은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같은 사고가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됩니다. 코레일에도 이 점을 강조하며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항철위의 객관적이고 공정한 조사 결과를 기대했고 사고 진상규명의 실마리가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조사가 시작되었다는 것만을 전해 들은 이후 코레일도 항철위도 우리 유족들에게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유족이 거듭된 요구에 항철위가 내놓은 초등조사 결과 보고서를 겨우 받아두고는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고서는 이 사고의 가장 큰 피해자인 작업자들, 떠나보낸 우리 아이들에게 사고의 책임을 지우고 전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아이들이 눈앞에 선한데 목숨을 잃은 것만으로 부족한지 명예까지 훼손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목숨 잃은 거로 <laughs> 부족한 것 같아요. 명예도 훼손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잇단 사고는 작업자들이 실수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 코레일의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구조적 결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작업자들 간의 열차 운행 소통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작업 인접선이 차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작업 차단을 누가 합니까? 원래 시스템적으로 됐어야 되는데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석행이 누나 할 말 있어요? 있으면 좀 하세요.
네. 사고는 구로역 9번, 10번 선 사이에 설치된 9번 선에 속한 애자라는 특고압 25,000볼트의 전차선을 지지해주고 전선을 절연하는 장치를 교체하는 작업 중 발생하였습니다. 사고 당시 KTX 운행선 10번 선의 운행 계획은 금천구청역과 영등포역에 공유되었지만 광역 전철 운행선 5번, 9번 선의 작업 계획은 구로역에만 공유되고 인접역과는 공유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항철위의 관제 사각지대가 만든 구조적 결함을 작업자가 위험을 사전에 인지하고 10번 선에 대한 차단 협의나 승인을 받지 않아서 사고가 났다는 조사 보고서 결론에 유가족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 사고의 진짜 책임은 관제 시스템을 이원화해놓고 그 간극을 메우는 정보 공유 체계나 통합 승인 시스템을 만들지 않은 코레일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차선로 차상 점검은 선로 중간에 작업대가 걸칠 수 있는 고위험 작업인데 인접선 차단이라는 안전대책이 없었다는 것은 비상식적입니다. 흔히 도로 옆에서 나무를 베는 작업을 할 때도 인접 차선까지 통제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9번 선과 10번 선에 걸쳐 있는 시설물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인접선으로 작업대가 전개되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철위는 9번과 10번 사이 애자 교체 작업을 한 것 자체가 문제라고 하며 작업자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최근 산업재해 현장을 찾으셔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사고가 발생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사망하는 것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을 방어하지 않고 사고가 나는 것은 결국 죽음을 용인하는 것이며 법적으로 보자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 아니냐고 하셨습니다. 민간 기업에선 대통령이 나서서 중대재발 방지를 촉구하면서도 공공기관에서는 유가족과 관계자들의 의견은 배제한 채 작업자의 과실만을 강조하는 조사 결과를 내는 것은 비합리적인 처사입니다. 유가족은 국토부에 귀속된 조사기관이 국토부 산하의 운영기관의 책임을 면해주기 위한 셀프 조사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오래도록 방치된 구조와 외면된 경고들이 만든 비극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비극은 우리 가족만의 고통이 아닙니다. 내일의 누군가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바꾸고자 합니다. 누군가의 출근길이 다시는 유가족의 장례식장이 되지 않도록, 다시는 아무도 같은 이유로 같은 방식으로 이토록 허망하게 떠나지 않도록 진실이 밝혀지고 저희는 시스템이 바뀔 때까지 끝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 7월 30일 구로역 참사 유가족 일동.
첫 번째 발언해 주신 분은 우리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고 정석현, 고 윤원모 조합원의 아버님 윤종학 씨이시고요. 나중에 발언하신 분은 고 정석현, 누님 정혜민 씨였습니다. 다음 순서는 이번 기자회견을 주최해 주신 네 분의 국회의원 분들의 발언을 짧게 좀 듣도록 할 건데요.
쭉이었어 하는 게.
네?
쭉이었어.
아니, 발언하시고 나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하게.
네네. 윤종군, 이연희, 황운하, 윤종오 의원님 순으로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참사가 일어난 오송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청주 흥덕구의 이연희 의원입니다. 상임위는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참 유가족분들 오늘 말씀드리니까 너무 마음이 참담합니다. 또 한 명의 노동자이시고 또 누군가의 아들인 일터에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단순한 이름 모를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이고 우리 사회가 함께 져야 될 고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하다 죽는 사회가 존엄한 사회인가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노동은 삶을 이어가는 수단이지 죽음을 향한 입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땀 흘려 일한 대가가 삶이 아닌 죽음이라면 그것은 국가의 실패이자 기업의 외면이며 정치의 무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안타까운 사고라는 말로 구로역 참사를 덮을 수 없습니다. 반복되는 산재는 불가피한 비극이 아니라 방치된 인재입니다. 어떤 사람 말합니다. 개인의 부주의였다고, 작은 실수였다고. 그러나 진정 안전한 사회란 단지 규정만 지켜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부주의나 실수조차 비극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설계되고 반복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사회가 진짜 안전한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실수를 전제로 한 안전장치, 피로와 스트레스를 고려한 업무 설계, 교육과 장비의 철저한 보급, 이것이 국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런 면에서 구로역 사고의 원인을 개인의 과실로 돌리고 있는 철도조사위의 조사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항공철도조사위는 지금이라도 사고 발생의 구조적 문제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유가족 및 철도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주의 깊게 반영해야 합니다. 저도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위원으로서 구로역 참사의 진실규명과 철도 노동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윤종문 의원님, 아니, 황운하 의원님,
의원님 따로 발언 안 하셔도 될까요?
황운하 따로 발언 준비됐습니다.
예, 조국혁신당 황운하 의원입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분들께서 얼마나 깊은 슬픔 속에 계셨을지 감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유가족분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겠다는 국회의 책임을 약속하고 그 책임으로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항철위는 성격만 독립적일 뿐 사실상 국토교통부의 손발이 되었습니다. 구로역 사고의 경우 사망한 젊은 노동자에게 주된 책임이 떠넘겨졌고, 제주항공사고의 경우 중간보고서에서 조종사와 조류의 책임이 떠넘겨졌습니다. 권력과 자본에는 책임을 묻지 못하고 그 책임을 제일 약한 피해자에게 떠넘기는 것, 이것이 정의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유가족들은 권리의 주체로서 재난 발생에 대한 알 권리와 진실규명에 필요한 추가적인 조치를 요구할 권리가 있고, 정부는 재난과 관련된 피해 및 진상규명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기록해야 합니다. 이 요구는 정치적인 요구가 아닙니다. 상식과 정의, 그리고 생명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는 나라가 피해자가 없는 나라가 아니라 피해자가 소외되지 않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발언에 앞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구로역 철도사고와 제주항공참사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과연 이번 그 사고의 조사가 공정했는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은 사고를 난 구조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신이 조사 단계부터 제대로 반영되어야 됩니다. 유족과 당사자의 기본적 참여, 투명한 조사 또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보당은 이 죽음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유족들의 진실 요구가 외면받지 않도록, 이 같은 죽음이 반복되지 않도록 그런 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분 의원님 발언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로 구로역 참사 관련 법률 조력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공공수노조 법률원 김덕현 변호사님 발언 듣고 이어서 제주항공 여객 참사 유가족 협의회 고재승 이사님의 발언 연속으로 듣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은 설령 사람이 실수를 하더라도 생명을 잃는 일은 없도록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가 구조적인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아야 한다라는 법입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안전장치가 없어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노동자 개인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안전장치의 부재로 사망하거나 다친 노동자에게 왜 그때 거기에 있었냐라고 단편적이고 부당하게 추궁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왜 그때 피해자들이 거기에 있을 수밖에 없었는지, 왜 같은 사고가 반복되었는지, 어떠한 구조적 원인이 있었는지를 묻지 않는다면 사고 원인의 정확한 규명과 사고의 예방과 안전 확보라는 한국철도 사고조사에 관한 법률의 목적은 결코 달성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건은 철도공사가 산업안전보건법 법령상의 여러 규정을 어겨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 사건 피해자들은 9번 선에서 작업하였는데 바로 옆 선로인 10번 선에 선로 점검차가 지나갈 예정이라는 점을 전혀 고지받지 못했습니다. 안전한 대피 시간이나 공간이 확보되지 못한 채 작업에 투입된 것입니다. 선로 점검차의 노동자들 역시 바로 옆 9번 선에서 모터카 탑승자들이 작업대에 올라 작업을 수행한다는 점을 충돌 직전까지도 전혀 고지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 구로역 사고 장소는 곡선이 매우 심한 구간이고 선로의 구조가 복잡함에도 불구하고 열차 운행 감시인이 배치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철도공사는 모터카와 인접선 운행열차 간의 충돌에 대해서 제대로 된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법이 정하는 특별교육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노동자들에게 공중에서 작업하는 모터카 작업대를 이용하게 하면서도 정작 작업대의 반경 범위에 열차 출입 통제 등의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산안법상의 안전장치 부재라는 구조적 원인들이 이 사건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철도공사는 모터카 작업대가 인접선 운행열차와 충돌할 위험에 대해서 제대로 점검하거나 파악하지 않았고 이에 관한 지침이나 매뉴얼도 없었습니다.
노동조합이 작업 시 인접선 차단이 필요하다, 안전 확보를 위해 인력 충원이 필요하다, 곡선 구간의 위험 개선이 필요하다, 작업 및 운행 정보 공유 방식을 개선해야 한다 라고 여러 번 요구했지만 결국 시행되지 못하였습니다. 이 사건 사고 장소는 열차가 곡선 구간을 지나자마자 바로 나타나는 곳이어서 사고의 위험성이 매우 높은 장소입니다. 2004년에도 거의 동일한 장소에서 작업자가 열차에 치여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가 반복된 것입니다. 철도공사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2022년에만 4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4건의 사망사고 모두 열차에 노동자가 충돌하거나 끼이는 형태의 사고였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열차 충돌 사고가 반복되었습니다. 철도공사가 철도 노동자의 목숨을 운에 맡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정도의 사망사고는 으레 발생할 수 있다는 안일하고도 잔혹한 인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운영되는 철도에서는 철도 노동자는 물론 승객들의 생명과 안전 역시 보장될 수 없습니다. 수사기관과 항철위 등 관계기관은, 그리고 나아가 정부는 이러한 사고가 철도공사에서 절대로 반복되지 않도록 위와 같은 구조적 원인을 철저하게 조사하고 파악하며 이에 대해 철도공사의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2024년 12월 29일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부모님 두 분을 떠나보낸 아들 고재승입니다. 지난 2024년 8월 소중한 두 생명을 앗아간 구로역 참사는 저도 자주 이용하던 장소였습니다. 이렇듯 참사는 방심하는 한순간 저희를 덮쳐 모든 것을 빼앗아가며 항상 우리의 곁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없었으면 좋았을 슬픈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1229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희생자와 유가족 중에는 한국철도공사에 소속된 분들도 몇 분 계십니다. 특히 두 참사에 직간접적 책임이 있는 기관인 한국공항공사, 한국철도공사가 모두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입니다.
항공철도사고조사법 제4조에는 사조위는 독립적으로 조사를 규정하도록 하고 있으며 아이카오 매뉴얼에도 정부 기관의 간섭이나 압력 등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건 모두 조사하는 기관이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이 사조위라는 점에서 매우 안타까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두 참사의 조사 과정을 보면 지금 사조위는 삼불의 기관입니다. 첫째, 불통. 유가족, 전문가 등과 전혀 소통하지 않으며 일방적인 통보식입니다. 유가족에게 사고 조사의 진행 과정과 정보를 제공하지 않거나 극히 제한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 또한 일방적입니다. 무안공항 제주항공 참사의 경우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하였으나 전문가 개인의 의견을 개진할 수 없도록 제한하였으며 구로역 참사의 경우 누구보다 현장 사정을 가장 잘 아는 현장 전문가가 관계 전문가로의 참여 또한 제한되어 있습니다. 둘째, 불신. 조사 결과의 근거를 명확하게 공개하지 않아 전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지난 7월 19일 엔진 조사 결과를 명확한 근거나 해설 없이 일방적으로 통보하였으며 주요 질의사항에 대해서는 추정된다, 조사 예정이다 식의 답변으로 스스로 불신의 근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셋째, 부재. 사조위의 역할인 원인 규명과 예방을 위한 사고 조사의 목적이 없습니다. 사조위는 작업자나 조종사의 개인 과실을 모든 사고의 원인인 것처럼 일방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안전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나 긴급 안전 권고에 대한 내용이 빠져 있어 제대로 된 원인 규명과 예방을 하기 위한 조사는 부재 중입니다. 이러한 사조위의 삼불 행태는 그 어느 2차 가해보다 유가족에게 심한 상처를 주는 행위입니다. 지난 17일 한국공항공사는 이번 여름 휴가철 약 431만 명이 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2024년 서울 지하철의 하루 이용객은 약 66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조위는 구조적 독립과 혁신 그리고 조사단의 인적 쇄신을 통해 투명하고 철저한 사고 조사가 이루어져야 희생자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고 진정한 추모의 길을 걸으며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7월 30일 1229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협의회 이사 고재승. 감사합니다.
네, 순서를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지금 예정된 시간이 저희가 12시까지인데 시간이 좀 많이 초과가 돼서요. 기자회견문은 나눠드린 그 보도자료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전국 철도노동조합 강철 위원장의 발언을 듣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국 철도노동자 위원장 강철입니다. 먼저 이 기자회견을 마련해 주신 네 분의 국회의원분들과 제주항공 유족 대표분 그리고 우리 유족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 항철위 조사와 관련돼서 저희는 뭐 앞에서 많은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항철위에서 유족들의 의견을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유족 철도 시스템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그 복잡한 것에 대해서 유족들이 최소한의 전문가나 변호사나 철도노조의 도움을 받거나 조력을 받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같이 오면 아예 이야기를 나누지 않겠다, 뭐 이런 정도의 폐쇄적이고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 심각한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철도에 매년 평균 2명의 노동자가 죽어갑니다. 그리고 이 죽음을 없애기 위해서 항철위에서는 구조적인 시스템의 개선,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되고, 이 과정을 듣는 것에 있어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의견을 듣고 청취하고 같이 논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항철위는 철도 노동자와 관련돼서 철도 노조의 어떠한 의견 청취 내지는 의견에 대해서 전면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매년 2명의 노동자가 죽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열차가 운행되는 선상에서 일을 하고 있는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저희 현장의 노동자가 죽어가고 나서 저희는 움직이는 열차가 없는 곳에서 일을 하는 것을 점차 정착시켜가고 넓혀가고 있습니다. 근데 항철위는 이번 사고에 대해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인 인접선로 차단과 관련된 문제를 주요한 요인으로 지적하거나 여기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고 개인에 대한 책임으로 돌리는 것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철도노조는 이 구로역 사고에 유족들의 억울함을 풀어가는 문제, 현장에 돌아가신 다시는 노동자들이 현장에 돌아가시지 않도록, 죽지 않도록 일하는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항철위의 지금의 상황을 바꾸기에 끝까지 싸울 것이며, 철도공사를 상대로 보다 좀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